눈이 안 보여가지고 선글라스를 집에 계속, 계속 끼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골 들어갔어? 골 들어갔어? 그러다가 아! 이러고 다시 눈 감고 이러고 있었어요. 계속. 그게 기억이 나요. 라식을 하셨는데 이, 삼 일 지나가지고 눈이 통증이 있으시다. 이거는 보통 뻥일 가능성이 좀 있으시고요. 만약에 진짜로 통증이 있으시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문제가 있는 상황일 수 있어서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라섹 수술을 하게 되면은 각막 상피를 레이저로 다 벗겨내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되게 통증이 심하세요. 그래서 통증 경감을 위해서 보호 렌즈를 사용하게 됩니다. 일반 도수가 들어있는 렌즈랑 다르게 되게 얇고 사이즈도 크고 해서 얇아요. 뭉실뭉실하기 때문에 흐느적 흐느적거려서 일반인이 끼기도 불편할 뿐더러 빼기도 번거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되게 커요, 사이즈가. 그래서 우선 잘 빠지지도 않겠지만 집어뜯듯이 뽑게 되면은 실컷 잘 아물고 있던 상피들이 다시 벗겨져 버릴 수도 있고 통증이 엄청나게 됩니다. 자의로 보호렌즈를 제거하는 행위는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렌즈를 끼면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지만 그 렌즈를 껴야 훨씬 편안하기 때문에 수술 후 보호렌즈 착용 기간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 후에 보호렌즈 착용 기간은 또 원장님들마다 시간이 다르게 되는데 노터치나 그 올레이저 라식처럼 상피 회복이 빠른 수술 같은 경우에는 삼 일쯤 뒤에 빼시는 경우도 있고 좀 넉넉하게 편안하게 계시라고 일주일 정도 더 끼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원장님들이나 수술 방법에 따라 조금 보호렌즈 착용 기간은 다르게 되지만 보통 일주 안에 빼게 됩니다. 그냥 그대로 끼시는 게 좋으세요. 만약에 주무시다가 뭐 실수로 눈을 건드리거나 이렇게 해서 렌즈가 빠져버렸다, 그런 경우에 통증으로 인해서 잠을 깰 수 있을 정도로 눈이 아프셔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근처 안과나 혹은 수술하신 병원에 가서 렌즈를 다시 착용하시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수술 후에 선글라스 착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수술 후에 한 달 동안은 아직 상피가 회복되고 조직들이 재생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자외선 침투를 많이 받게 되면은 상처 회복을 과하게 하면서 혼탁이, 흉이 져버릴 수가 있어요. 한 달 동안은 조금 신경 써서 자외선 차단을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좀 부끄럽지만 그냥 계속 선글라스 끼고 다니세요. 수술 후에 컴퓨터나 스마트폰 보는 거에 대해서도 가끔씩 질문을 해주시는데, 수술 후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보면 안 된다 라기보다는 영상 매체 같은 것을 주시하고 있게 되면은 깜빡임이 줄어들게 되고 건조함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복에 도움이 되는 눈물 성분들이 각막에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영상 매체나 이런 뭔가를 주시하는 행위를 조금 줄여주시는 게 회복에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수술을 하셨으니까 집에 가셔서 쉬세요 하시면은 보통 쉬듯이 뭐 핸드폰 보고 티비 보고 이렇게 뒹굴뒹굴 하시는 걸 쉰다고 생각하시지만 눈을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눈을 쉬어주셔야 됩니다. 눈으로 뭔가를 주시하면서 보는 행위를 조금 쉬어주기 위해서는 뭐 차라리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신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쉬어주시는 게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파서 그냥 잤습니다. 잠을 쿨쿨 잤습니다.
수술할 때 수술하는 느낌이 전해지나요? 같은 경우에는 다 보입니다. 어디를 보라고도 얘기하고 환자분들이 협조도 해주셔야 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도 아프지 않습니다. 정말 아픈 과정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 받으시면 되세요. 아프지 않아요. 저는 스물두 살경에 라섹 수술을 받았고요. 그때는 이렇게 올레이저나 노터치 라식이 없어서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아픈 라섹을 했었습니다. 렌즈나 안경을 통해서 보던 세상과는 너무 한 차원 다른 깨끗한 화질과 시력 개선을 느꼈기 때문에 환자분들에게도 주변 사람들에게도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